진이나 할까? 쟤네 사거리 긴데. 딩고 애니비아부터.
피어오른다.
유미면 진 해야지 뭐.
붉은 야망의 피어난
진 아니면 이즈리얼인데. 예쁜 유미다. EDG 유미. 유미 라인전이 더 약해진 거겠죠? 장점이 뭐지? 유미를 만나본 적이 거의 없는데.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뭘까요?
축한다. 내 전능함을 비추는 거울, 그 거울을 조각낸 한 발의 정탄. 이건 신의 지배자. 신은 세상 신이 무슨 의미가 있어?
First Blood.
Q 맞추기 어려워진 것 같다. 근데 이게 밀리오보다 라인전 센 것 같은데?
창조와 파괴, 빛이 있어 빛을 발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 왜 이렇게 좋냐?
존재도
바루스 템 잘 나왔다. 미니언 잘 먹었다, 바루스.
나는 종막의 신, 그리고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응도 좋아, 진유미. 이거 봐. 나도 이거 있는데. <laughs> 귀여워. 잠만, 6렙. 뭐야? 이거 한정판일걸요? 알파카 따봉? 빨리 사셈. 짱 귀여움. 에라이, 아무무 죽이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돈이 많아서 집 갔다가 템을 사오고 패는 게 나을 듯. 타워가 밀리더라도. 아, 얘네는 이걸 진짜 안 해? 제가 부시 의식하면서 왼쪽에서 먹었잖아요. 근데 좀 더 세심하게 의식하지 않아서 붕대 맞았다. 쟤네는 이거밖에 할 게 없거든요? 제가 정화 돌 때까지만 사리면 됐는데 아쉽네. 뻔한 거 죽었다. 그냥 궁밖에 없는 조합 쟤네. 정화 있으면 안 무서운데 쿨이어서 이제는 정화 있어도 괜찮아. 맞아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헐. 왜
아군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아쉽냐 이 판? 잘하다가 중요할 때 딱. 나이스, 뺏었다. 유미 돈 벌어주기. 응! 나이스. 오, 뭐야. 사거리 모임? 정화 없어서 조질 뻔했다. 정화가 없는 톤만 조심하면은 됩니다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유미. 애니비아 너무 아픈데? 알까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은근 괜찮지 않아요? 진유미. 이게 옛날에 그거지? 옛날에 어떤 T1이었나? 거기서 이 조합을 썼었는데 사람들이 엄청 반발했단 말이에요. 이 조합으로 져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 속에 안 좋은 조합인데 사실 이거 라인전 되게 안전해. 어찌 보면 셀 수도 있고 이즈유미보단 진유미가 좀 더 안정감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또 정화가 있으니까 이런 거 아무무 와도 괜찮아요. 그쵸, 아무무 있죠? 근데 바루스 궁에 연계되면은 우리 팀이 전령 먹고 있으니까 유지력이 미쳐서 뭐랄까? 시비르 같은 느낌이랄까? 맞아도 안 죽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부러 한 건데 뭐가 되는 게 없네, 연계가. 유미 궁쿨이라. 용 가도 되고 압박해도 되고. 근데 애니비아라 좀 빡센데? 딩거에다가.
제압되었습니다.
역바. 이거 집까지 말지. 쟤네 바론 치는데? 안 치는 것 같다. 치다가 안 친다.
난 왕좌를 잃은 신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나 좋아. 시야 안 보이니까 안전거리 유지 딱 해주고. 진짜 진나 좋아. 우리가 바론을 치기에는 진나 안 좋음. 집 가야 할 듯.
멀리 있는 애니비아를 봐주도록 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가 느리기 때문에 누구를 때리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챔피언. 근데 때릴 사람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빨리, 빨려 들어가서 갈리오 <laughs> 아쉽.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게 이제 돌풍을 이용한 적팀이 거리를 주면 안 됐던 거? 얘가 한타 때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다른 원딜이면 그냥 앞에 있는 애 아무나 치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생각하면서 때려야 돼. 아까 우리 팀 앞에 있는 애 안 때리고 애니비아 때리려고 다가갔던 것처럼 한 발 한 발에 좀 타격 있게 넣어야 돼, 적팀한테. 웬만하면 물먼 위주로. 다른 거 때리다가 한타 질 때가 있어요, 진짜. 괜히 막 앞에 있는 오른 막 때렸다가 진짜 진다고, 게임. 정화 없으니까 또 너무 들어가지 말고. 정화가 중요해. 저런 CC기 있는 조합은 정화를 보통 들어주잖아요? 아무무 바로 쓰면? 근데 아무무 궁, 바루스 궁을 맞는다. 그럼 정화가 없어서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이런 것도 바론 치기보다는 좀 더 견제하는 게 좋은데 일단 치니까. 덫을 깔아놨으니까 너무 느려. 제이스 아니 딩거 없어서. 근데 제이스가 텔 먼저 와야 될 듯? 치다가 싸움.
포탑을
이거는 이럴 때 궁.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밀고, 아, 욕 먹으면 되겠다. 사용이다, 이거 먹으면. 얘 죽이고 먹자, 이거. 어차피 할 거 없는데. 막타를 먹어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평.
전장의 지배자.
바로 먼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루스 살아있다.
더블 킬.
좀 미친 짓이었네. 치속 바루스한테 <laughs> 들어가는 거. 뭔가 견제를 해주고 싶었는데 딱히 견제할 필요도 없었고. 리신 강타도 있는데.
적을
<laughs> 사타 치고 가만히 있는 거 본 사람. 정화 없으니까 조심. 미카엘도 없다 지금 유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즐겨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네 집 가. 우리 타워 칠 거야. 죽여버렸네. 진짜 이즈리얼 뽑은 거보다 진 뽑은 게 좀 라인전이 셌던 것 같아요. 딜량 1등. 이거 라인전 1레벨 때 너무 잘한 것 같아. 1레벨 때 막 아무무 붕대 그거 각 안 주면서 적팀을 견제한 거? 사타 견제하려고 노력한 게 좀 좋았다. 바루스가 불편하게 붕대가 빠졌거나 미니언에 껴있어서 아무무가 붕대 맞추기 애매할 때 이제 바루스한테 견제를 하면은 그냥 몸으로 약간 앞으로 들이밀면은 진 유미 2대1이니까 우린 진 유미, 쟤는 바루스 한 명. 아무무는 붕대 못 써. 미니언 껴있어서. 그걸 이용한 그런 딜교? 압박? 우리가 불리한 상성일 수도 있지만 아무무 붕대를 맞으면 안 맞으면 유리하니까. 이런 거 재밌어. bottom 디테일.